네, 새벽은 음, 겨울인데 낮 시간은 가을입니다. 벌써 동네 단풍이 짙어졌습니다. 어두워지기 전에 어, 동네를 한번 걸어보시기를 바랍니다. 공기도 좋고 기온도 산책하기에 오후 시간이 너무나도 딱 좋습니다. 하나님 허락하신 이 가을이 너무나도 아름답습니다. 그 은혜를 오늘은 좀 누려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은 금요일입니다. 금요일 저녁 우리 이 한 자리에 다 모여서 기도하는 시간, 아버지의 이름을 부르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복된 시간입니다. 다 모여서 기도의 은혜에 함께 가기를 원합니다. 오늘 은혜로운 새벽 기도회 잠언 삼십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까지로 깨닫지 못할 때라는 제목을 잠시 나누겠습니다. 예, 말씀이 뭐 서넛이 있나니 그러한 말씀으로 계속해서 어, 진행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잘못을 하고 깨닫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 것이 무엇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지요. 먼저 십팔 절의 시작이 이렇습니다. 내가 심히 기이 여기고도 깨닫지 못하는 것 서넛이 있다라고 합니다. 여기서 기이 여기다, 기이하다라는 것은 놀랍다, 비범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혹은 여기에서는 이해하기 어렵다, 이해하기 어려운 것 서넛이 있나니 라는 의미가 담겨져 있지요. 그러니까 곧 이 화자가 내가 살아가다 보니 이해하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는 것 서너 가지가 있었다. 이해하지 못하면서 깨닫지 못하는 복잡하고 신비로운 일들이 있다 라고 이제 십팔 절에 말씀을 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십구 절로 이어지지요. 함께 보시면요. 곧 공중에 날아다니는 독수리의 자취와 반석 위로 기어다니는 뱀의 자취와 바다로 지나다니는 배의 자취와 남자가 여자와 함께한 자취며 라고 합니다. 공중에 날아다니는 독수리의 자취, 반석 위로 다니는 뱀의 자취, 바다 위의 배의 자취, 우선 남녀는 빼고요. 생각만 해보십시오. 뭐 깊이 무슨 어떤 주석을 하거나 어, 해석을 할 필요 없습니다. 뭐지요? 모른다는 거예요. 아무런 흔적이 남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독수리가 지나간데 어떤 크기의 독수리가, 무슨 종류의 독수리가, 아니 독수리가 맞는지 까마귀인지 까치인지 비둘기인지 지나갔을 때에 모릅니다. 흔적이 남지 않지요. 배가 지나갑니다. 무슨 배가, 무슨 종류의 배가 지나갔는지 알지 못합니다.
예전에 공군에서 근무했던 어떤 분이 하시는 말씀이 비행기 지나가는 소리만 들어도 그게 무슨 비행기인지 안다 하더라고요. 뭐 사실 그도 그럴 것이 그 근처에 있는 공군 비행장의 비행기 종류와 매일매일 그 소리를 들으면 알 수도 있겠지요. 그러나 바다 물만 보고 물길만을 보고 배가 어떤 배가 지나갔는지 알지 못합니다. 아무런 흔적이 남지 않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마지막에 남자와 여자가 함께한 자취라고도 합니다. 어떤 의미일까요? 이제 이런 흐름을 이제 긍정적으로 보면요. 긍정적으로 보면 공중에 독수리가 날 때 본능으로 날아다니고 뱀이 돌 위로 잘 기어다니고 바다 위에 배가 자연스럽게 다니듯이 남자와 여자가 함께 있어서 서로 만나고 교제하는 것 너무나도 자연, 자연스러운 것이다. 그 앞뒤를 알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긍정적인 측면에서 사랑하고 하나가 되는 것 너무나도 자연스러운 것이다. 흔적이 없다. 뭐 사랑을 할지 안 할지, 얼마나 깊은 관계가 될지, 결혼을 할지 안 할지 흔적이 남지 않는다는 거지요. 자연스럽다라는 것입니다. 흔적이 없을 정도로 곧 남녀가 서로 함께하면서 자연스럽게 하나가 됩니다. 남녀가 만나 결혼하는 것이지요. 자연스러운 것입니다. 남녀가 만나 결혼하는 것 자연스러운 것입니다. 자연스러운 것입니다. 이렇게 긍정적으로 십구 절이 마무리되면 좋으련만 이십 절이 있지요. 이십 절에 이렇습니다. 음녀의 자취도 그러하니라. 그가 먹고 그의 입을 씻음같이 말하기를 나는 악을 행하지 아니하였다 하는도다. 예, 긍정적인 흐름 속에서 이십 절이 그 방향을 확 틀고 있습니다. 음녀라고 하면 남녀 간에 어, 간음을 하는 것이지요. 어, 내 배우자가 아닌 다른 사람과 잠자리를 하는 것입니다. 악입니다. 죄입니다. 내 배우자하고만 잠자리를 해야 하는 것이지요. 그렇게 악을 행하고 먹고 입을 씻음 같이 악을 행하지 아니하였다. 그렇게 악을 행하고 나서 나는 아무것도 하지 아니하였다. 나는 간음을 행하지 아니하였다. 아무렇지도 않게 넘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안 됩니다. 그러면 안 됩니다. 어제 수요 예배 때에 회개, 세례와 회개에 대해서 잠시 언급을 했습니다. 우리가 세례를 받으면 옛사람이 죽고 새 사람이 새로 태어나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의 죄를 물로 씻듯이 그리스도의 보혈이 우리의 죄를 깨끗하게 하신다라고 했습니다.
그것은 능력이 충분합니다. 예수님의 보혈은, 예수님의 피는 우리의 죄와 더러움을, 저주를 씻기에 충분합니다. 매일매일 우리는 회개해야 하지요. 그런데요, 이 죄라는 것이요, 악이라는 것이 한 번이 어렵지 두 번은 처음처럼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주일을 한번 빼먹었는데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한 번, 그 다음에 또 한 번, 나중에는 지난번에도 했는데 뭐 이런 길이 나오는 거예요. 먹고 입을 씻음같이 내가 악을 행하지 아니하였다라는 것이 되는 거예요. 죄와 악의 특징이 그러합니다. 어떻게 해야지요? 우린 날마다 깨끗하게 씻고 씻어야 합니다. 우리가 손에 뭐가 묻지 않지만 어딜 들어갈 때마다, 밥을 먹을 때마다, 무엇을 할 때마다 폼으로 손을 씻는 것처럼 우리의 보혈로 날마다 주 앞에 깨끗하게 씻는 우리가 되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지금 여기에서 음녀라고 했지만 음녀가 아닌 이 땅에서 주님이 거절하고 거부하고 하지 말라고 한 것들 우리가 하나둘씩 해갈 때에 우리는 먹고 입을 씻음같이 내가 악을 행하지 아니하였다 라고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음녀의 이 죄가 얼마나 큰 죄인데요. 배우자가 아닌 다른 이와 잠자리를 하고 사귀고 바람피는 거죠. 양다리 삼다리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이성 간에, 부부간에 절대로 하지 말아야 할 일이지요. 절대로. 거짓말할 수 있습니다. 혹은 용돈 조금 이렇게 쟁겨놓을 수 있지요. 혹은 화를 낼 수 있고 다툴 수 있습니다. 그것은 살아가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사람과 사람이 살아가며 좋을 때도 있고 아쉬울 때도 있고 서운할 때도 있고 또 그것이 풀어지고 또 더욱더 돈독해지고요. 그러나 하지 말아야 할 것 하나는 다른 이성을 만나는 거지요. 다른 이성을 만나는 거죠. 왜 성경은 예, 간음을 아주 큰 죄로 봅니다. 왜일까요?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바로 그와 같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한 분만을 높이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만이 나의 아버지가 되시기 때문이지요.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가 되시고 우리가 지금 이 시간 신앙생활하는 것은 신령한, 신실한, 순결한 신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신랑이신 그 주님을 기다리고 기대하며 우리가 살아가는 거죠. 주님과의 혼인잔치를, 그 영광스럽고 아름다운 혼인잔치를, 우리 얼마 전에 결혼식 가봤잖아요. 너무나도 화려하고 이쁘잖아요. 천국잔치가 그와 비견될 수 있을까요? 아니요, 아니요. 비교조차 하지 못하죠. 우리가 상상할 수 없을 만큼의 아름다운 천국잔치, 혼인잔치, 우리는 그것을 기다리는 순결한 신부입니다. 우리를 책임지시는 그 신랑이신 주님을 기다리고 있는 것이지요. 그런데 다른 신을 섬기고 우상을 섬기는 것, 그것은 영적인 간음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의 커플 사이에서도 배신을 하지 않는 것처럼 우리가 주님 한 분만을 섬기겠다 하며 배신하지 않는 것이지요. 그러하기에 우리 하나님 질투하는 하나님이다 라는 표현까지 하시는 것이에요. 절대로 해서는 안 되지요. 그래서 오늘 본문을 쭉 보면 공중에 나는 독수리, 바위 위를 기는 뱀, 바다 위를 지나는 배처럼 우리의 죄도 그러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깨닫지 못할 때에 우리는 죄악의 구렁텅이에 빠질 수가 있습니다. 흔적 없는 것 같고 잘 누구든지 모를 것 같은 그러한 죄악, 하나님은 다 아십니다. 우리가 깨닫지 못하는 것일 뿐이지요. 그러하니 우리는 날마다 회개해야 합니다. 말씀 앞에 나를 돌아보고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겸손히 나아가는 거예요. 오늘 하루 그 주님의 은혜를 묵상하며 신랑이신 주님을 온전히 의지하고 바라고 그 주님 한 분만을 기뻐하는 우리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